네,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21부터 30까지 낭독하겠습니다. 21. 원래 내가 의식이다. 의식이 나이다. 따라서 나는 의식이자 우주다. 의식이 물질을 창조한다. 의식이 우주의 창조자다. 의식은 영으로 된 영혼이다. 육체는 영혼의 그림자다. 그림자로 살아가는 자아는 가짜 나이고 영혼으로 살아가는 내가 참나이다. 수천억 개의 태양이 존재하는 우주가 참나다. 의식으로 살아가는 참나가 나다. 자아의식이 사라지고 우주의식과 하나된 하나의 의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밝힘이다. 내가 신이다 라는 한 생각으로 여러 생각을 물리치고 한 생각만 남으면 그 한 생각도 사라지고 존재 없는 존재에 이른다. 내가 신이다 라는 한 감정으로 여러 감정을 이기고 한 감정에 이르면 그 한 감정도 사라지고 존재 없는 존재에 이른다. 존재 없는 존재는 아버지라는 지저스의 핵심이다. 22. 붓다는 특별한 사람이다. 오로지 자아에 대하여 말한 사람이다. 반야심경과 금강경에 이처럼 극명하게 밝힌 사람은 없다. 자아가 착각이라는 진실을 밝힌 고귀한 사람이다. 과연 공자나 주자가 이 사실을 알았을까? 오히려 의식의 실상을 밝힌 사람은 지저스다. 인간의 난자와 외계인의 정자에 탄생한 혼혈이라 우수한 지적 능력이 있었으리라. 16세에 인도에 와서 24세에 자아를 마스터하고 이것이 진리의 전부가 아니다 하고 히말라야로 들어가 성자들에게 의식의 실상과 신성을 배우고 완성한 사람이다. 그대가 느끼는 존재가 자아다. 그 존재를 버리라. 존재 없는 존재가 나타난다. 존재 없는 존재를 즐겨라. 신의 임재다. 23. 나는 의식이다. 나는 신이다. 아무리 부인하고 거부해도 어쩔 수 없는 사실이다. 육체와 같은 형상을 한 의식체가 인간이다. 의식체는 빈 몸이며 우주 전체와 하나이다. 의식이 나라는 확고부동한 사실이 자리잡고 살아가면서 밝힘이 이루어진다. 자아가 착각이라는 사실로는 인간 의식의 신성이 발현되지 않는다. 육체로 살아온 세월이 억울할 지경에 이를 것이다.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신이다.
의식에 대한 앎이 중요하다. 알지 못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앎의 능력이다. 그대는 자아도 버렸고 그대의 의식이 신인 줄도 안다. 하지만 아직은 잠재의식, 심층의식까지 정화되지는 않았다. 그래서 밝힘을 해야 한다. 인간이 오감에 빠져 살다가 현재의식, 잠재의식, 심층으로 나뉘었다. 원래 의식은 하나였다. 24. 신을 가슴에 품고 신으로 살아라. 가슴에 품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 행동하지 않고 생활하지 않는 앎은 허사다. 지구에는 인간의 신으로의 회귀를 방해하는 정신적 집단이 있다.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 한다. 지저스는 신이 안에 있다 하고 신과 하나라고 하는데 종교는 신을 인간에게서 빼내어 신을 팔아먹는다. 오늘까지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수행법, 모든 종교가 폐기될 것이다. 의식이 신성이라는 정신과학만이 남게 된다. 나는 신이다 하고 신처럼 살아라. 신으로 살아라. 신이 되어라. 흐리다가 고요하여 맑고 맑아지다 투명해져 밝혀지는 것이고 밝아져 빛나는 자연현상이다. 25. 초월하여 한가롭고 고요한 것은 분명한 의식의 존재다. 오감의 영역은 매우 협소하다. 물질이란 오감이 느끼는 한계의 이름이다. 협소한 오감 너머의 영역은 느끼지 못하여 영이라고 했다. 전체적으로 보면 모두가 영이고 모두가 물질이다. 인간의 오감에 묶인 물질은 편협한 작은 세계다. 육감인 고요가 존재감으로 느껴지고 그 존재감은 구체화되어 맑음으로 나타나고 맑음은 더욱 실체화되어 밝힘으로 밝혀지는데 인간은 까마득이 모르고 오감에 갇혀서 의식의 감각을 심리현상이라고 한다. 의식의 감각이 깊어질수록 느낌과 지혜와 능력이 넓어지는 것이다. 오감으로 느끼듯이 육감 이상도 분명히 느껴지는 더욱 강렬한 존재의 세계다. 존재 없는 존재를 기쁘게 즐기며 확장되어 그 속에 살다 보면 육체와 물질로 살아온 세월이 몹시도 허망하다. 인간의 고향은 신이다. 신으로 돌아와 살라.
26. 가다가 멈추면 되돌아가는 그런 공부는 허망이다. 가다가 멈추어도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 사실을 사실로 아는데 어찌 되돌아가는가? 우리는 완성된 길을 가고 있다. 의식이 집중되는 것이 아니요, 의식의 질을 바꾸는 것이다. 의식의 내용을 바꾸는 것이다. 의식의 신성은 갖추어져 있다. 우리의 의식을 회복하는 것이다. 완성되어 있는 신성을 회복하는 사람이 신인류다. 신인류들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육체의 세포는 의식의 나타남인데 의식을 바꾸지 않고는 병은 낫지 않는다. 신인류에게는 의학이 필요 없다. 생명학이 필요할 뿐. 육체를 벗고 싶지 않은가? 27. 때가 이르러 신인류가 쏟아져 나오고 의식이 인간이며 의식이 신이며 의식이 신성인 것을 인정하고 지켜내는 이념의 사회가 신사회다. 신인류의 목적이며 신사회의 목표다. 이 세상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 세상이 리셋되고 의식의 신성을 이룬 이들이 살아남아서 세계를 바꿀 것이다. 의식의 신성은 베일을 벗은 진리다. 어떻게 자아를 버리지 않고 정치를 하며 행정을 하고 목사가 교사가 될 수 있으며 의사가 판검사가 되겠는가? 자아를 버리지 않고 어쩌다 어른이 된 사람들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다. 28. 환란이란 지구 환경의 차원 상승이다. 지구 차원 상승은 자연현상이며 지구의 축복이다. 차원 상승이 된 지구인은 한마디를 듣고 깨달을 것이다. 마르크스와 엥겔스 같은 어리석은 유대인도 없다. 돈밖에 모르는 로스차일드 같은 모자란 유대인도 없다. 외계인을 신으로 모시는 유대교 같은 종교도 없다. 자아의 거장 서양 철학자들도 없다. 전쟁도 없고 에너지 문제도 없다. 의식의 신성 에너지가 해결한다. 이 유토피아는 꿈이 아니다. 예정된 자연현상이다. 의식의 세계는 부분은 전체에 속해 있고 전체는 부분에 속해 있다. 29. 사탄은 없다. 자아가 사탄이다. 사탄이 있다 한들 자아보다 사악할 수 없다. Big Brothers, Deep State, Illuminati, Freemason. 자아가 만든 흡혈귀들이다. 하늘이 이들을 먼저 없앨 것이다. 의식의 영적 각성 없이는 지도자가 될 수가 없다. 깨달았다 하는 사람도 완전 의식에 이르지 못한 생각 속에서 깨닫고 생각 속에서 죽어갈 뿐이다.
깨달았다 하는 사람도 완전의식에 이르지 못하고 생각 속에서 깨닫고 생각 속에서 죽어갈 뿐이다. 온전한 진리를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신인류들이 신사회를 이루고 사는 의식과학의 시대를 준비하라. 잘한 나라는 착각이 습관이 되어 고정관념이 된 것이다. 30. 맑음을 잘 붙들고 놓지 말아라. 무슨 일에나 우선으로 두고 붙들고 놓지 말아라. 몰입과 집중의 위대함을 알아라. 맑음은 진동이자 파동 에너지다. 그리고 기뻐해라. 처음부터 맑아져 있었다. 그리하면 밝혀진다. 그리고 느껴지고 보게 된다. 받아들이고 잊지 않으면 나타난다. 고요하고 맑아지고 밝아진다. 공부한다고 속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기쁘고 고맙고 넘치게 하라. 이것이 공부다. 감사합니다.